이준 씨와 강한나 씨 케미도 안 여쭤볼 수가 없죠. 네, 두 분이 되게 복잡 미묘하고 오묘한 관계가 이루어져 있잖아요. 정말로 장혁 씨가 안 계실 때도 작품 얘기만 하시는지도 너무 궁금하고. 네, 어떻습니까, 이준 씨? 강한나 씨와의 호흡 어떻습니까?
저 너무 좋고 일단 진짜 우리 그러죠. 우리 진짜 우리는 되게 장난을 막 치지 않아요. 진짜 진지해요.
아, 예.
그죠?
네, 그리고 저희가 사실 막 너무 농담하기 시작하고 이러면 원래 점점 작품하면서 눈만 마주쳐도 왜 웃음 터질 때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맞아, 맞아.
그러면 안 되고 저희는 정말 그 눈빛과 이런 거에 많은 걸 담아내야 되는데 주로 막 애증이 많이 섞인 그런 것들이 표현돼야 되다 보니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 아, 그럼 두 분의 호흡도 뭐 말할 것도 없이 최고입니까?
아, 그럼요. 네. 지금 날이 가면 갈수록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,
맞아요, 맞아요.
예.
네. 지금은 그냥 뭐 그냥, 예, 척척,
척척. 눈만 봐도 그냥.
아, 네.
예, 잘 맞고, 예, 그렇습니다.
장혁 씨가 흐뭇하게 뒤에서 끄덕끄덕 이렇게 그래.
네.
나 없을 때도 작품 얘기를 잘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으로. 네.
저희 현장이 붉은 단심이어서 그래요.
파란이나 노란이 아니어서 그렇죠.
노란 단심이었으면 안 그랬을 거예요.
예.
네.
후! 너무 좋아 저런 거. 너무 신나지 않습니까? 네. 자, 하도권 씨 웃을 타이밍이에요. <laughs> 예. 아.